요한계시록 2장 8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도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읽어나갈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다른 모든 성경과 달리 이 요한계시록은 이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살 것인가, 그 신부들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해 놓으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야. 너를 그렇게 혼란에 빠지고 어려움에 빠지도록 놓아두지 않는다. 내게는 천지를 창조하고 사단의 영을 다 붙들고 저 음부에 집어넣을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다. 이 말씀을 직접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보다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큰 사랑을 더 깊이 헤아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요한계시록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2장 3장에서 일곱 교회에 대하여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교회가 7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지만 이 일곱 교회를 대표적으로 뽑아서 말씀하시면서 여기 안에 있는 문제가 그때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에도 똑같이 주어지고 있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너희를 위해서 구원을 이루어 자녀 삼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신부 삼아서 새 예루살렘 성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시는지 그것을 보고 준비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봐요. 일곱 교회가 왜 뽑혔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일곱 교회, 동서남북, 저라는 사람을 앞에서 뒤에서 좌우에서 뿐만 아니라 위에서 저 발바닥 밑에서 나를 살필 뿐만 아니라 에베소 교회는 심장 속에 들어가서 나를 살피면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온전한 그늘 밑에서 좌우 상하 좌우 여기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을 지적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내가 첫사랑을 어떻게 버렸었는가? 처음 중학교 2학년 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목사가 되겠다고 하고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나를 부를 때 애기 목사님 하고 이렇게 부를 정도로 사람들이 그냥 나를 학생으로 보는 정도가 아니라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능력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을 보게 돼요. 그런 것들이 점점 사라져가면서 지금 내 모습은 어떤 것인가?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함께 만나는 사람들, 목사님 같은 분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아, 내게 아직도 그 첫사랑이 살아있구나. 또 30가정 독거노인들에게 우유를 나눠주면서 하나님 이런 마음 주시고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면서 사역을 감당해. 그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길을 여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들을 보면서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칭찬도 하시고 또 책망도 하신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책망할 수가 없어요. 선열이가 초등학교 때 예배 시간에 딴짓해서 예배 끝난 후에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엎드리라 해서 마대로 한 대 때리려다 마대자루가 푹 빠지면서 목사 안수 받을 때 축하해 주면서 이용수 목사님이 붓글씨로 말씀을 써주신 그 족자의 끝부분에 만져서 유리가 깨지고 말았습니다. 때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끝났지만 그날부터 지금까지 정말 내가 왜 이렇게 매를 들어서 때리려고 했었던가, 이 무서운 죄를 범했는가, 많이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요. 지금도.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고 신부를 삼은 우리들을 책망하시면서 예수님 마음은 어찌했겠는가? 저보다도 더 큰 아픔을 가지고서 이렇게 책망을 하고 계시는 모습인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책망을 듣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머나 교회에도 요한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서머나 교회한테 소개할 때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이 세상을 끝을 내고 영원한 새 예루살렘 천국에서 살아갈 수 있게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에 주인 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었어요. 그리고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셨어요. 그 구원의 역사를 가지고 계신 그 예수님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부요한 자니라. 당시에 서머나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로마의 큰 핍박 속에서 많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냥 어려움을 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나중에는 시장에서 유대인들이 장사하면서 먹고 사는 것인데 장사를 할 수 없게 만들어요. 다른 엿가게에는 세금을 5% 받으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50%를 받아요. 반절을 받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를 해서 원금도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고통을 당하면서 살았어요.
그렇게 모든 명예도 다 잃어버리고 돈도 다 사라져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그들에게 네가 실상은 부유한 자다. 부유한 자다. 쉽게 아멘, 제가 부유하지요 하고 이렇게 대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서머나 교회뿐만 아니라 이 밝은빛 영광교회 우리에게 너희가 부유한 자다. 부유한 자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 정말 제가 부유한 자입니까? 하고 기도하는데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을 살필 수 있게 해줘요. 살필 수 있게. 지금도 전쟁, 내전으로 그들이 살 수가 없어서 난민이 되어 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먹을 것이 없어서 기아 상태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그런 고통은 받지 않지 않아요. 그러면 부유한 자다. 차를 가지고 산다라는 것은 전 인류의 15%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집을 지어놓고 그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도, 내 집에 살고 있는 사람도 15%에 들어가는 사람이래요. 전기가 들어오고 샤워를 할 수 있고 이런 수액 변소를 쓰면서 살 수 있는 사람들이 15%밖에 안 된대요. 그러면 우리들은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전 인류의 15% 안에 들어간 상위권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내가 환난과 궁핍과 돈이 없어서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죄송한 이야기지. 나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부유한 자다. 그래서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먼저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면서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 해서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로 오셨어요. 그런데 그 많은 표적들과 증거들을 보면서도 그들은 이방인 빌라도에게 넘겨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어요. 그래요. 거기까지 그렇게 됐다고 해요. 그러나 그분이 살아났다는 것을 보았어요. 들었어요. 그러면 가슴을 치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잖아요. 돌아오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음으로 몰아넣고 사지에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유대인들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고 사탄의 회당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저희 밝은빛 영광교회가 이런 모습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분명한 복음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확신 속에서 예수님의 신부로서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서 차고 넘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버가모 교회에게도 편지하러 갑니다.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그 예수님께서 버가모 교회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면서 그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권좌 속에서 살고 있는 온 세상이 그냥 다 버가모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게 사단의 도시예요. 사탄의 도시. 지금 이슬람권에 있는 그러한 모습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 부르면 그냥 처형당하고 그들이 큰 핍박을 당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안디바가 믿음을 지키면서 순교하였다. 안디바만 아니라 그 버가모 교회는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살고 있었던 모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고서 그 버가모 교회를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셔요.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그 좌우의 날선 검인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내게서 무뎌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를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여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버가모 교회에 주어진 좌우의 날선 검의 말씀을 가지고서 이겨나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는데 그 한 가지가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행했던 그 민수기의 말씀을 해요. 발람이 발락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들려고 해요. 그랬더니 그것은 내가 할 수 없다. 많은 돈을 준다고 하면도 그건 할 수 없다. 그러다가 하나의 꾀를 내요. 나는 안 하고 나는 뒤로 빠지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크게 책망하시고 벌을 줄 수 있는 일이 있다. 그게 뭐냐? 너희 나라에 이쁜 여자들을 이스라엘에 보내어서 이스라엘 남자들을 꼬여가지고 행음하게 하라. 그래서 이 더러운 죄를 짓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실 거야. 벌하실 거야. 정말 그대로 되고 말았어요. 이렇게 교회 안에 자기는 안 하는 것처럼 하면서 다른 것을 통하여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신부답게 살지 못하고 거룩함이 드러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악한 모습들이 너희에게 있다. 또 이세벨 교훈을 따라서 하나님도 좋지만 세상에 나가서 살 때는 그거 아니잖아 하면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게 만들면서 여기서는 이렇게 저기서는 저렇게 살게 만드는 이세벨의 교훈을 그들이 따르고 있다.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고 있다. 그래서 영혼은 구원받고 이 땅의 몸에 살고 있는 우리 몸은 어떻게 살아도 천국 갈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몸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다. 그렇게 가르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 니골라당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도 죽어서 천국 갈 수 있습니까? 하면 어떤 사람들은 내 영혼이 가는 것으로만 이야기해요. 내 영혼이. 우리 몸은 부활한다고 분명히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부활하여서 영혼과 함께 천국 가는 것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이 썩어질 몸은 이 땅에서 흙이 되어지고 그리고 다 불에 타서 재가 되어서 없어지는 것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 니골라당의 교훈이 지금까지도 내려오면서 교회를 어지럽게 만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나 내가 지금 너희에게 전하는 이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알고 지키며 행하면 너희에게 새 이름을 주어서 천국에 기록되어 영생을 누리게 만들어준다. 내 이름을 뭐라고 기록하냐면요, 예수님의 신부 이원옥, 이렇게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예수님과 정혼하여 어린 양 혼인잔치와 함께 천국에서 살 자인 것을 생명책에 그렇게 기록해 주신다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에도 아주 예수님께서 무겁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두아디라 교회에게도 말한다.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안다. 처음 너희가 주를 위하여서 열심히 사역을 하던 그것도 알고, 그리고 너희가 얼마나 서로 형제들끼리 사랑하고 위로하면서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살한 것을 아는데, 너희가 처음에 했던 것보다 지금은 더 성장해서 더 아름다운 사역, 아름다운 사랑, 더 영광스러운 믿음을, 섬김을, 인내를 가지고 살고 있다. 그래요. 신앙은 이렇게 두아디라 교회처럼 성장해 나가야 돼요. 성장해 나가야 돼요. 그러나 그들에게 책망할 것이 있는데 이세벨을 용납하여서 교회 안에서 어떤 자들이 행음을 하면서 우상 제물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회개하게 하라. 회개하라. 다 불꽃 같은 눈으로 예수님께서 보고 있으니까 회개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돼요.
회개하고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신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거룩한 신부답게 살아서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또 칭찬해 주시면서 격려하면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